들어간 거야? 들어간 거야?
저 결혼하고 싶어요. 저 결혼하고 싶어요.
모든 게 준비됐는데 너무 안타깝다.
아니, 안 안타까워.
아기를 낳아야 되니까.
근데 냉동 빨리 해, 냉동.
그게 그냥 바로 뺀다는 게 아니라 기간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서워.
근데 지나면 진짜 힘들어요.
뭐 할 거야?
그 보쌈이랑 매운 매운 어묵.
대박.
은하야, 우리 시켜줘.
네, 그럼요. 저 그러면은 이거 5대 꽂을 줄 알죠, 언니?
뭐 해줄까? 꼬치 할까?
네, 꼬치 한번 해주세요.
네.
우와.
매운 거 다 잘 못 드시죠? 그 색깔만 맵게 할까요? 네, 색깔만 맵게 할까요?
막 떡볶이 냄새나 맛있겠다.
가자, 가자. 다 준비했어? 어. 이게 웬일이야.
되게 새로운 메뉴라 좋은 것 같아요. 우리 고기 구워 먹고 찌개 끓여 먹고.
일단은 하나씩 먼저 드셔볼까요? 따뜻하게 먹게 하나씩.
너무 맛있겠어, 세상에.
저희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겠다. 냄새 봐. 와.
난 국물부터 먹어봐야지.
국물 드셔보세요.
잘 먹겠습니다.
떡볶이집 그
너무 맛있잖아.
너무 맛있어.
은하야, 뭐 넣었어? 떡볶이 맛 나, 진짜 떡볶이. 얘가 아까 고추장이랑
마늘이랑. 저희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은하야, 어묵집 하자.
맞아요? 감사합니다.
아니, 제대로.
나 국물 좀 더 줘.
알았어.
진짜 맛있어.
고기 구워주세요. 내 먹어야겠다.
얘들아, 우리 수육배는 꼭 남기자. <laughs> 난 저 보쌈 너무 기대된다.
나도.
근데 이거는 뭐 안 찍어 먹어야 돼요. 간이 다 돼 있어가지고 그냥 드시면 돼요.
와, 이게 뭐야.
와.
와, 이거.
와. 이거 그냥 시킨 것 같아, 완전.
아, 냄새 좀 봐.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위에다 지금 된장 마늘을 올린 거야?
네, 그 아까 졸인 거. 그 돼지 육수랑 졸여진 양념 같이. 그래서 약간 짭조름해요.
와, 밥이 어때요?
이게
먹어줘야지. 그러니까 밥이 안
와.
어때?
냄새 하나도 안 나.
솔직히 어때?
너무 맛있어. 이 정도 끓여야 되는 거야.
종현아, 은하 다시 보이지 않니?
또 달리 보이지?
와, 이렇게 많이 먹은 적 별로 없는데 밤에.
우리도.
만약 이 보쌈을 판다면 나는 맛집 등록을 해놓고 자주 시켜 먹을 것 같은 거예요. 그 정도로 보쌈이 이렇게 맛있었다고? 라는 생각이 들었었던 것 같아요.
나중에 이거를 그냥 그 참기름 둘른 밥에다가 올려가지고 계란 노른자 해가지고 덮밥으로 해도 먹어 맛있어요. 간 다 돼 있어가지고.
계란이랑 한번 못.
응, 계란 노른자 딱 해가지고.
정말 맛있다.
먹어봐야지. 네, 셰프의 레시피대로 먹어봐야지.
올려가지고 계란 노른자 해가지고 덮밥으로 해도 먹어 맛있어요. 간 다 돼 있어가지고.
먹어봐야지. 셰프의 레시피대로 먹어봐야지.
어머 어머 어머.
먹어봐야지. 그냥 다 비빌까요?
가도 되겠다. 우리 하선이 역시.
짭조름하니까.
먹어봐야지.
와, 이렇게 많이 먹은 적 별로 없는데 밤에.
우리도.
지금 몇 시냐고.
망했어.
어머 어머. 아, 우리 하선이 진짜 지대로 한다. 어머, 이 소스.
와, 이거 강된장이네.
맞아 언니, 맞아.
강된장이네 진짜.
약간 느낌이.
너무 맛있다. 참기름 뭐야 이거?
하선이 먼저 맛평가.
어? 이 맛은 시트콤에서 많이 보던 얼굴인데? 맛있다, 야.
다행이에요.
정말 맛있다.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맛있는데?
너무 맛있게 잘 먹었다. 되게 특별식이었어. 특식, 특식.
진짜 맛있어. 우리 거짓말하는 게 아니야.
이렇게 시집갈 준비가 되어 있는 나이인데 어디 봐야 돼?
예비 신랑 여보 불러봐, 여보.
아니 이렇게 시집갈 준비 다 돼 있고 얼굴 이뻐, 일도 열심히 해, 요리도 잘해.
능력 있어. 돈 있어. 집 있어.
아니 근데 왜 그러냐고 도대체. 아니 이렇게 시집갈 준비 다 되어 있는데 나 왜 이렇게 냅두는 거야? 도대체가? 왜?
뭔가 어필해보자, 어필해보자. 해봐, 그 자체가.
어, 들어간 거야, 들어간 거야?
저 결혼하고 싶어요. 저 결혼하고 싶어요.
아, 귀여워.
몇 명 나올 수 있어요, 몇 명? 몇 명 나올 수 있어요, 몇 명?
그냥 딱 그냥 우리 삼남매처럼.
셋.
다둥이. 응. 네, 저 셋 생각하고 있어요. 진짜로.
모든 게 준비됐는데 너무 안타깝다.
아니, 안 안타까워. 진짜 잘 가야 돼. 이런데 엄한 놈 만나면 진짜 욕할 거야. 어.
아니, 왜냐면 그래도 아기를 낳아야 되니까. 그것 때문에 안타깝다는 거지.
아, 나이.
어.
나요. 근데 냉동 빨리 해, 냉동.
안 그래도 냉동 하자.
냉동 빨리 해, 냉동.
안 그래도 냉동 하자고 하더라고.
그거는 추천.
저기 네, 빨리 해놔야.
맞아.
근데 그게 채취하는 것도 아프고 그게 그냥 바로 뺀다는 게 아니라 기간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서워.
근데 지나면 진짜 힘들어요.
냉동하는 게 언니.
별 얘기 다
또 시작됐다, 또 시작됐어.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니야, 중요한 얘기야. 남자도 얼려야 돼.
근데 남자도 얼려야 돼. 맞아, 남자도 얼려야 돼.
얼리는데?
정자은행. 맞아, 남자도 얼려야 돼. 정자은행. 정자은행.
그거는 저기 하는 거잖아. 주는 거잖아.
기부하는 거고.
아, 그런가? 너도 얼려.
근데 아예 그 난자 정자를 해가지고 수정체를 만들어서 얼리더라고.
잘못 들어왔네.
맞아.
근데 아직 저기가 없으니까 수정체는 안 되잖아요.
아니, 안 되지.
엄한 애랑 나랑 해놓고 얼릴 수는 없잖아요.
종현아, 괜찮니?
아니야, 다 알아야 되는 내용이야.
그건 유익한 정보입니다.
그럼.
나중에 여자친구 만나면 그런 게 있다더라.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